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누가복음 14장 28절 말씀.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누가복음 14장 28절 말씀.
누가복음 14장 28절 말씀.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누가복음 14장 28절 말씀.
누가복음 14장 28절 말씀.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누가복음 14장 28절 말씀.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